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공주지구 박종필 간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학기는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방학이 빨리 끝나고 등교하기를 기다려보기는 이번 학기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참 쉽지 않고 예상할 수 없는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여러분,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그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바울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울은 지루한 법적 공방 끝에 로마로 가게 됩니다. 이미 여러 번의 선교 여행으로 로마로 향하는 길을 너무 잘 알고 있던 바울이지만 자발적 이동이 아닌 죄인의 신분으로 호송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항해의 시기, 배의 정박과 출항 등 선교 여행 때와는 달리 어떠한 결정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루기아에서 배를 갈아탄 바울 일행은 바람의 영향, 영향으로 생각보다 늦게 그레데 섬의 항구에 다다르게 됩니다. 다시 로마로 향해야 하지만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나버렸습니다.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다라는 것은 항해를 계속하기에 위험한 겨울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선교 여행의 경험이 있는 바울은 지금은 출항을 멈추고 안전하게 겨울을 나야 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죄인의 신분인 바울의 주장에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의 주장을 무시하고 선장과 선주의 말을 따라 항해를 지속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발언과 백부장의 선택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로 보내고 계신다라는 관점 아래에서 그 주도권이 백부장이 율리오에서 바울로 뒤바뀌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해를 다시 시작한 선장은 섬 연안에 가까이 붙어 안전하게 항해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주도권을 바꾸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을까요? 바울의 예상과 같이 그레데 섬으로부터 불어오는 강풍으로 배가 피로하기 시작합니다. 강풍에 대처하는 선장의 모습을 통해 당시 상황이 얼마나 긴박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배에 있는 물건과 긴 여정에 필요한 식량은 물론 자신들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배의 기구까지 바다로 집어 던져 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람은 그치지 않고 배는 계속해서 바다 위를 피로했습니다.
자신들의 노력으로 많은 시도를 해보지만 달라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알게 된 사람들은 삶의 소망을 점점 잃어가기 시작합니다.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더라 라는 말에 그 절망스러운 상황이 잘 담겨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그 배에서 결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의 지도력을 점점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항해를 멈춰야 한다고 주장한 바울은 점차적으로 배의 새로운 리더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지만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위기의 상황 속에서 지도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그를 두려움이 아닌 확신에 가득 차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울을 로마로 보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바울은 로마로 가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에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확신은 위기의 순간을 기회로 바꿔버립니다. 우리는 내일 본문을 통해 바울의 영향력이 극대화되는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향력 있는 제자가 되는 한 걸음을 내딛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